안녕하세요. 승패꾼입니다. 오늘 일부러 정강을 끝을 냈습니다. 정강 끝을 내고 추첨하려고 합니다. 일 일차만 세 번 한 걸로 봐서는 제, 지금 제 능력으로는 정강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독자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세력을 제가 다섯 개, 다섯 세력을 뽑아가지고 그중에서 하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섯 세력은 일단 조조,
난세는 영웅을 낳는다.
그리고
조조는 왕조가 무너지고 폭군이 일어서는 것을 보았습니다. 자격 없는 자들이 권력을 취하는 걸 보면서 이제는 혼돈을 통해 직접 질서를 되찾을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
첫 번째 조조, 두 번째 유비,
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경계하라.
유비는 동탁의 얼굴에서 혼돈을 보았으며 이 폭군의 부패가 종식되고 한 왕조가 부흥할 때까지 결코 쉬지 않을 것입니다.
유비 다음에는 세 번째 손권, 그리고 장료. 얘 재밌을 것 같아. 일단 재밌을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유표,
외부의 힘에는 유연하게 대응하라.
유표,
한 왕조가 흔들리고 있기는 하나 그 정신과 유산은 수많은 분파와 후손들로 이어집니다. 유표도 그 혈통을 이어받은 인물로 한결같은 의무감을 품고 한나라에 충성을 바칩니다.
그래서 한번 하나를 더 넣자면 사섭이 되겠습니다.
부패에 저항하고 시련을 견뎌라.
사섭은 저 변경으로부터 한나라를 지킨다는 입지를 이용한 관계로 현명하고 교활하게 한나라의 총애를 샀습니다.
조조, 어, 영어는 조조, 어, 조조, 유비, 손권, 그리고 장료. 장료는 내가 왜 골랐냐면 손권이랑 싸우는 것이 재밌어 보여가지고 넣었고요. 그리고 유표, 유표, 그리고 사서. 아, 하나 더 생각난 게 있는데, 아까 지도를 보니까는 독자적인 녀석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. 그 바로 유포입니다. 유표 아니고 유포입니다. 요거 따로 보면은 제 생각이, 제 생각이기는, 이기는 한데, 그래도 이게, 이게 조조란 말이죠. 조조가 제국을, 네, 제국이라 해야 되나? 제국을 만들었어요. 만들었는데, 여기까지, 얘, 얘 뭐야, 송, 손권은 아니고, 한수까지 만들어가지고, 서른한 수까지, 서쪽으로는 여기 장료랑 뭐 이렇게 해갖고 있었고, 요거, 유표, 유표가 안 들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들어가 있으면은 뭐 그냥 장료처럼 재밌을 것 같다라고 하면서 하면 되지만, 네, 그래서 여기에 유포도 넣을 겁니다. 유포. 예, 일곱 번째까지 넣었고요. 그리고 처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처음을, 야, 이거 없나? 이거 한 명만 뽑는 건가? 어, 시, 실험해보고 했어야 되는데, 아이고. 누굴까? 아, 나오는구나. 오케이. 네, 누, 누, 누가 나올까나? 일단은, 조조하면은 진짜 넘사벽으로 할 것 같고, 재밌는 거는 역시 손권이랑 장료, 그리고 유포가 아닐까 싶고, 그리고 인재, 인재를, 인재로 이기려면은 유비가 나왔으면 좋겠고, 사섭이랑 유표는 그냥 무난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추첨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, 어, 유표네? 오, 네, 그러면은, 그러면은, 언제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주말까지, 주말 안으로 제가 다시 방송을 켜가지고 류표 일 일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류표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